안녕하세요. 아빠가 들려주는 통계 Jeehyoung입니다. 사실 이게 뭐 통계라고 할 수도 있고 뭐 통계가 아니라 뭐 일반 사회에서도 많이 쓰는 거기도 하고 데이터 하시는 분은 뭐 늘 쓰는 그런 기능인데 다양한 이름으로 불려요. Subset data. 그러니까 어떤 데이터가 있으면 그중에서 일부 맞는 거를 이제 뽑아내는 거죠. 일부 데이터만 이제 뽑아내는 걸 이제 그런 데이터를 subset data라고 표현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그 의학 논문 같은 데서 보면 subgroup이라고 표현해요. 왜냐면 큰 데이터가 있는데 그 중에서 남자만, 그 중에서 또는 어떤 뭐 여러 지역 중에서 old age만 또는 젊은 age만 또 무슨 병이 있는 사람만 뽑아서 다시 또 분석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subgroup analysis라든지 뭐 subgroup 어떻게 표현합니다. 또 엑셀에서는 필터라는 용어도 쓰고 일반 사회에서도 필터라는 용어를 많이 써요. 같은 개념입니다. 요거를 어떤 데이터로부터 subset data를 뽑아내는, filtered data를 뽑아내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게 뭐 너무 쉬운 거라서 굳이 뭐 언급할 필요도 없을 수도 있는데, 이게 제가 최근에 어떤 분의 질문을 들으면서 제가 잘못 말씀드렸어요. 근데 그거를 또 말씀드리면서 왜 잘못 말씀드린지도 말씀드리면서, 그게 이제 언제였냐면 제가 이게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도서관이거든요. 그 의사들 대상으로 한 어떤 강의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엑셀을 이용한 데이터 통계라든지 데이터 처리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여담으로 이 강의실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이 보통 강의실과 달리 제가 여기 있는데 이 뭐지, 빔 프로젝터가 여기도 있고 이 왼쪽 저 뒤쪽에도 있고 뭐 다른 쪽에 세 개인가 있는데 그 방향이 다 달라요. 그래가지고 앉은 사람들이 이렇게 저를 보고 앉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등지고 앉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원탁형으로 앉아서 사방에 있는 모니터를 보면서 실습을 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여기가 입구고요. 근데 이제 제가 그 엑셀의 필터 기능을 설명하면서 필터 기능에 문제가 있는 것처럼 설명드렸거든요. 근데 돌아보니까 이제 그게 해결되어 있더라고요. 그렇지 않더라고요. 제가 잘못 알고 있었어요. 엑셀에 대해서. 실제 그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엑셀 파일이고, 엑셀, 이 필터를 빼볼게요. 예, 데이터에 가서 필터가 없는 상태로 하고, 이 상태에서 이제 그냥 해서 필터를 해도 알아서 해주는데 저는 꼭 습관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필터 하는 걸 좀 좋아하긴 해요. 어쨌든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여기서 남자, 여자 뭐 이런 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섹스가 있는데 여기서 여기 보면 나 여자만 골라라 이런 거 하면 여자만 고르는 거죠. 뭐 이게 이제 엑셀에 있는 필터 기능입니다. 근데 보시면 엑셀에서는 이 소문자 F를 대문자 F와 같이 취급을 해요. 이걸 구분을 못한다는 뜻이기도 하고, 더 정확하게 말하면 소문자 F마저도 얘가 large F를 실수한 걸로 간주를 해요. 그래서 이게 더 어려운 거거든요. 소문자 대문자를 뭐 어렵다기보다는 소문자 대문자를 그냥 한꺼번에 찾아주는 게 사실은 더 이제 누군가 제 생각에는 누군가 건의를 해서 이렇게 만든 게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제 그렇고요. 왜냐하면 이게 엑셀에 있는 필터도 이렇게 하고요. 구글에 있는 구글 시트 있죠. 그 시트도 이런 식으로 해요. 소문자, 대문자를 구분을 딱 만들어내요. 네이버 셀 있죠. 네이버 셀. 네이버 셀은 대문자, 소문자를 다 구분해내요. 구분해내는 게 또 사실 프로그래밍 할 때는 더 쉬울 수도 있어요. 뭐 둘 다 뭐 마찬가지인데 어쨌든 지금 그건 주된 내용이 아니고 어쨌든 알아두셔야 해야 돼요. 엑셀의 필터에서는 소문자, 대문자를 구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필터를 쓰면서 우선 자 모두 선택한 상태에서 필터를 왜 쓰냐면 데이터를 처음에 볼 때 이거 보면 그 MF 외에 뭐 male로 쓴 것도 있고 필드가 없는 것도 있는 걸 찾아올 때 필터가 좋거든요. 데이터를 한번 슬쩍 볼 때. 예를 들면 에이지 같은 경우에 13부터 작은 값부터 큰 값까지 놔주는데 가끔 0을 O로 잘못 쓰는다든지 1을 I로 잘못 쓰는 사람도 있어요. 여기 보면 제가 예제를 만들었는데 0101이잖아요. 근데 보면 01 I를 쓰는 게 있는 거예요. 여기 I. 이런 경우를 필터로 찾아낼 수가 있어요. 그걸 이제 강의를 했거든요. 이제 엑셀의 필터를 이용해서 잘못 쓰여진 것을 찾아내기 좋다. 그러니까 필터를 한번 걸어서 한번 보라. 그리고 이 같은 경우는 이제 필드가 비어 있는 게 원래는 성별의 필드 값이 비어 있을 일은 없잖아요. 성별이 없는 사람 없으니까. 근데 이건 실수로 빠진 거죠. 이런 것들을 데이터 전처리할 때 찾아내기 필터가 좀 좋다 이런 내용을 하면서 했던 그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제 질문이 뭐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남자만 뽑고 싶다. 그러면 이제 male을 딱 쳐서 남자만 했어요. 이 상태에서 남자가 나왔잖아요. 그럼 이거를 잘 보시면 2, 4, 6이잖아요. 그러니까 1번, 2번, 3번이 비어 있는 거예요. 이 여자기 때문에 비어 있고 4, 5, 6 있고 이렇게 6, 7, 8이 여자기 때문에 비어 있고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요 이제 남자들만 다르죠. 그래서 컨트롤 A 해서 옆에 새로운 시트에 가서 딱 부어놓으면, 아이고, 잠깐만요. 컨트롤 C를 해서 C를 하면 이렇게 점선이 달리 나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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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이렇게 가서 여기서 딱 부어놓으면 이게 이제 남자들만 딱 모아져요. 이렇게 이 필터가 우리가 말하는 그 subset data가 잘 만들어진 거죠. 또는 이제 예를 들어서 다시 필터를 한 다음에 필터를 남자 중에서 age가 얼마 이상인 사람, 그 숫자 필터를 해가지고 뭐 평균보다 큰 사람, 작은 사람, 뭐보다 큰 사람, 작은 사람 이런 것들 다 넣을 수 있거든요. 필터가 되게 편리하게 돼 있어요. 뭐 프로그래밍 하는 사람들은 뭐 R이나 뭐 파이썬 이렇게 글자를 써서 하는 것이 더 편하겠지만 그냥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이게 훨씬 편하죠. 이렇게 해서 딱 골라내면 그것만 딱 카피해서 딱 갖다 붙여 넣으면 필터가 바로 되는 거죠. 예. 그런 구조입니다. 예. 자, 근데 제가 여기서 질문을 누가 하셨는데, 아, 그렇게 필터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왜냐? 제 생각에는 2007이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옛날 2007에서 필터를 쓸 때 이 컨트롤 C를 하게 되면 그래서 카피 붙이면 숨겨져 있는 것이 다 카피가 됐었어요. 그러니까 1, 2, 4, 6, 1, 2, 4, 4, 5, 6인데 2, 3, 3이 빠져야 되고 7, 8이 빠져야 되잖아요. 갖다 붙이면. 근데 그거를 카피해서 붙여놓으니까 다 되더라고요. 다 빠져 있는 것이 없이 다 카피가 돼버려서 아, 이 엑셀에 있는 필터는 겉보기에만 이제 보여주는 거지 실제 subset을 구하기는 힘들다 라는 걸로 저는 이해를 했어요. 그리고 그 끝난 다음에 이제 그 누구지? 그 뭐냐 요 끝난 다음에 한번 질문하셨거든요. 요 복도 밖에서. 근데 제가 아, 그래서 엑셀 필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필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안 된다 라고 답변 드렸어요. 그렇게 카피해서 하면 subset이 안 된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니까 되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은 사실은 이제 그 잘못 알고 있었다는 것을 답변을 드리려고 찍는 거예요. 근데 찍다 보니까 이제 그분한테 보여줘야 되는데 그분이 누군지를 몰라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 공개하고 이제 블로그에 올려놓으려고 하는데 그분한테 잘 전달될지도 모르겠어요. 할 수 없죠 뭐. 제가 그때는 몰랐으니까. 왜냐면 옛날에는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게 2016에서 우연히 이렇게 그 강의한 이후로 엑셀에 대해서 사람들이 상당히 궁금해하고 생각보다 모르시길래 제가 이제 엑셀에 대한 책을 쓰기로 했어요. 그래서 엑셀 쓰면서 필터가 이렇다는 걸 쓰려고 딱 보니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이고 안 되겠다. 사과 영상을 사과한 그 뭐 정보를 드려야겠다 생각하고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엑셀이 그 사이에 발전을 한 거죠. 그래서 제가 2010을 열어보니까 2010도 이렇게 되더라고요. 필터가 잘 돼요. 그래서 그럼 내가 언제 이걸 보고 잘못 알고 있었지? 2007에서 봤던 것 같아요. 2007에서는 필터가 이게 기억에는 어떤 2007인지 10인지 모르겠지만 그 필터는 지금처럼 이런 게 아니라 카피해서 갖다 붙이면 필터가 안 되는 그런 필터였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 필터를 잘 썼고 또 필터 이제 엑셀에 있는 필터를 이용해서 subset 만들기 참 좋다. 요거 subset data 만들고 subgroup 만들 때 가장 편리한 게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엑셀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그거 말고 2단부터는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알면 뭐 나쁠 건 전혀 없어요. 그러면 이제 그럼 이렇게 카피 되는 거죠. 이렇게 카피해서 붙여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엑셀의 필터 괜찮은 거죠. 편리한 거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제 필터를 안 쓰고 그 필터 기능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있죠. 어떻게 하느냐면 필터를 빼고 이거는 이제 뭐 조금 pivot table을 쓰는 방법인데요. pivot table에서 예를 들어서 섹스를 여기 넣고 여기를 넣었다 쳐요. 그러면 이제 male, female 이렇게 나오잖아요. female이 4개네요. 그럼 여기다가 더블 클릭해요. 그러면 다른 시트를 만들면서 female에 해당되는 것만 이 골라와요. 이렇게. 근데 잘 보시면 female에 해당되는 골라오면서 small f를 large f로 바꿔버려요. 얘가. 그러면 이때 large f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 바꿔버리고 male도 마찬가지로 male이 있거든요. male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male만 바꿔 새로운 시트를 만들어요. 이게 필터랑 같은 기능이에요, 결과적으로는. 그래서 subset data를 만들 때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죠. 뭐 제가 그 엑셀 pivot table 책에도 이걸 써뒀는데 이 기능이 잘 쓰면 되게 편리한 기능이다. 왜냐하면 이제 뭐 10년치 자료를 모았고 10년치 자료를 월요일 거만 뽑아라. 또는 뭐 일요일 거만 뽑아라. 뭐 2015년도 거만 뽑아라. 이렇게 할 때 pivot table 그려놓으면 클릭 한 번만 뽑아지고 이거를 또 여러 개를 한꺼번에 다라락 뽑을 수 있어요. 연도별로 다 구분해서, 연도별로 구분해서 시트 하나씩 쫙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되게 편해요. 근데 그거는 지금은 이제 필터 개념에 대한 설명이고 pivot table이라는 설명이 아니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하지 않지만 pivot table을 이용해서 필터 기능을 응용해 쓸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으로 이제 지금은 이제 필터의 관점에서 이제 pivot table을 좀 보는 거죠. 그래서 설명을 드립니다. 제가 또 이 데이터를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된 또 다른 계기가 있어요. 참 타임을 거기에 있네요. 그게 뭐냐면 R 블로그라고 있어요. R에서 이제 어떤 블로그를 R에서 이제 소식을 전하는 그런 어떤 건데, 뭐 아시는 분은 아시고 그런데, 그러니까 most visited article of the week, 이 주일에 가장 많이 이제 사람들이 본 거. 근데 보니까 Subset data를 만들어내는 5가지 방법, 이게 두 번째로도 있더라고요. 이게 그렇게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가? 라는 거를 제가 이제 알게 됐죠. Subset data 만드는 게 너무 기본이라서 그 아래에 있는 기본 기능과 뭐 이런 것들의 기본 기능이라서 그 뭐 찾아볼 필요도 없는 너무 당연한 거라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이제 데이터 프레임에서 이걸 많이 봤다길래 아, subset data 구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 관심이었구나 라는 거를 제가 알게 돼서 이제 엑셀로 하는 법을 하게 된 것도 있고요. 제가 이제 R로 관련된 그 데이터 전처리하는 거 뭐 이렇게 모아서 만든 적이 있는데 거기에 subset 만드는 게 없어요. 왜냐면 엑셀로 하면 더 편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샤이니로 만들려면 또 복잡해지거든요. 하여튼 뭐 그래서 굳이 그 R로 하는 거 하지 않고 그냥 저는 엑셀에서 처리하기를 일단은 더 권합니다. 뭐 굳이 엑셀에서 한계가 있다거나 뭐 그러면 R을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제 생각에는 엑셀로 하는 게 훨씬 편해요. 어쨌든 오늘 약간 말이 좀 주절주절하고 조금 그게 없는 것 같은데 사실 이게 그렇게까지 중요한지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찾는지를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급하게 만들기도 하고 그래서 뭐 좀 줄줄이 된 것 같아요. 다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